어, 누구죠, 이분? 아, 아빠가.
아이고, 아버님.
어, 어, 걱정되시나 보다.
더 긴장하신 것 같아요.
수고했다.
아유, 수고했죠.
아이고, 고생했다.
되게, 되게 많이 다독여 주신다.
그러네.
기분이 안 좋아?
내가 제일 불안해.
응? 뭐가 불안해?
그냥 다.
다? 이거 당연히 연습도 안 했으니까 불안하지. 원래 연습을 해야 경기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건데 연습이 부족한 상태에서는 안 되죠, 당연히. 어때, 종아리는?
아파.
아파? 어느 쪽이 아파?
양쪽 다.
양쪽 다 올라온 거야? 보한 거야?
그냥 올라온 거.
마루는 낄 때 괜찮아? 음, 네.
못할 정도는 아니니까. 긴장을 너무 많이 해.
긴장을
펜, 팽봉, 팽봉을 하는데 다리가 떨려.
올림픽 때보다 더 긴장돼?
근데 다리가 떨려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
<laughs> 다리가 떨려.
팽봉을 하는데.
올림픽 때보다 더, 더 긴장돼? <laughs>
그거랑 약간 다르게 긴장해.
어, 다른 긴장돼? 어. 그러니까 올림픽 때는 기술에 대한 긴장이 아니라 그 분위기에 대한 긴장이고, 이건 또 기술에 대한 긴장이고.
응.
그래도 뭐 잘하던데 뭐. 또 동계훈련하고 또 되면 또 뭐 몸 돌아와. 아빠도 진짜 몸 상태 안 좋을 때도 경기도 해보고, 진짜 몸 컨디션 좋을 때도 경기도 해보고, 이래야 그게 계속 경험이 쌓여야 이제 어느 대회에선 간에 몸이 좋던 나쁘던 간에 어, 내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 걸 알 수 있잖아. 니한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아빠는 생각을 해. 또 이게 날씨가 추우니까 아빠가
선물이야? 기대할게.
<laughs> 아, 예.
선물이야? 기대할게.
기대하지 마. <laughs> 너무, 너무 기대하지 마.
뭐야?
막 그런 건 아니야. 소소한 선물.
뭔데?
어, 핫팩하고 내일 또 경기 전에 안 먹고 할 거 아니야.
아,
그래서 초콜릿이랑 사왔어.
음. 핫팩, 핫팩 필요해.
초콜릿하고 그다음에 어, 핫팩, 어, 어, 핫팩 사오고. 핫팩 이게 제일 핫팩 중에서 제일 좋은 거야.
맞아, 이거 엄청, 이거 군인 핫팩이잖아.
<laughs> 음. 그다음에 이거 초콜릿 먹고, 어, 넣어 갖고 가.
잘 먹을게.
여기. 어, 추우니까 항상 몸이 따뜻해야 돼.
응.
뭐 필요한 거 없어?
맞아.
근데 원래 아버님 저렇게 자상하세요?
네.
원래?
네, 저한테는 잘 안 하는데.
삼 일전 끝나고 뭐 하고 싶어? 아빠랑 하고 싶은 게 뭐야?
음, 아빠 나랑 네일 아트 받으러 갈래? 아빠 나랑 네일 아트 받으러 갈래?
<laughs> 표정 봐.
네일 아트?
야, 잠깐 찐 표정이 나왔어.
네일 아트? 아니, 아빠는 네일 아트 할 필요가 없지.
왜?
야, 아빠가 어떻게, 아씨, 아니지, 그건.
어, 뭐.
아빠 그건 아니라고 보는데.
왜?
어, 아무튼 아빠는 그건 아니지.
어, 그래도 딸이, 어, 딸이 가자고 하는데.
아빠가 이렇게 딱 손에다가 어떻게 아니지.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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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니, 아니, 아니. 또 다른 거.
몰라.
그런 거. 비즈니스?
아니, 생각 안 했어.
<laughs> 응, 응, 다른 거 없어? 너무 걱정하지 말고.
저 말이 정답이에요.
일단 내일 경기 잘 마무리하고 며칠간은 좋은 일만 남았잖아.
음.
맛있는 거 먹고 재밌게 놀고.
음, 음.
그치? 내일 시합 경기 잘하고.
응.
야.
어, 야, 야.
수고했어.
저의 든든한 버팀목이자 저의 우상이자 안식처 같은 아빠예요.
음, 야, 안식처래.
맞아, 맞아.
네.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야.
음.
<laughs>
잠깐 타임! 저 타임 해도 돼요? 잠깐 타임! 저 타임 해도 돼요?
네.
아, 나 기분 방금, 방금 나쁘네.
우리 작전 타임, 작전 타임 들어왔습니다.
아, 나 정말.
김채훈 심판 작전 타임 들어왔. 어, 저는 왜 타임했는지 대충 알 것 같아요.
저기 핸드폰에 보면 이게 명이 있잖아요.
예. 네.
뭔지 아세요? 나의 반쪽?
뭐라고?
반쪽?
나의 반쪽.
네, 근데 여긴 모든 것이 <laughs> 갑자기, 갑자기 처음 봤, 처음 알았어요.
나의 어. 예. 어. 아, 정말.
아, 타임 할만하죠?
아, 서정.
타임 할만하죠?
예, 할 만하면 타임 할 만합니다.
어머니 좀 질투.
어.
<laughs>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겐 눈부신 미래가
어, 선발전 날, 예, 다시 해가 떴습니다. 자, 뭘 먹나 볼까요? 자, 우리 올, 어, 올림픽 메달리스트는 예, 아침을 어떻게 먹을까요?
식단도 상당히 조절을 해야 되죠.
네네.
음, 엄청 힘든 운동이긴 해요.
아, 그리고 이제 저 체조 선수기 때문에 마음껏 먹지 못하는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네, 특히 시합 전에는 네, 많이 안 먹고 좀 많이 조절하더라고요.
어. 음. 야, 이제 가, 어. 아, 메이크업을 직접 해야 되나 봐요.
네네네.
아, 이걸 직접 하는구나.
예전에 메이크업을 너무 못해서 그 샵을 한두 번 갔었어요.
음.
배우라고.
아, 그래요.
<laughs> 네. 제가 가르쳐주는 것도 아니고 저랑 또 얼굴 모양 다르니까 한번.
음.
근데 자주 안 하니까 잘 못하더라고요.
어?
왜, 왜?
어, 아, 눈썹이 너무 올라갔나?
<laughs> 야.
근데 원래 저 아이라인 그리는 게 가장 힘들지 않아요?
어.
저는 제, 저도 화장을 안 하는 편이라 <laughs> 저거 힘들 것 같아요.
예. 야, 그 머리도 바짝 붙이고. 야, 이런 건 진짜 처음 봤다. 와.
아무래도 긴장되죠.
아, 네 종목 해야 되는구나. 아, 열 명밖에 안 뽑아요.
네, 열 명이요.
딱 열 명만 뽑는군요.
네.
열 명 안에 들어야 됩니다.
저희가 등수로 오 등까지는 무조건 들어가는데
아, 오 위까지 들어야 돼요?
추천이어서 오 등 안에 못 들어가면 저희는 이제 나이가 많은 편이어서 이제 밑에 가능성을 보고 뽑는 게 많아서
오 등까지는 순위별로 무조건 개인 종합 네 종목의 종합으로 순위를 매기고 나머지 오 등은 추천을 해요. 이렇게 합니다.
가능성을 더 많이 보는 거니까 나이가 조금 있는 선수들은 불리할 수밖에 없네요.
네. 네. 그렇죠.
오 등 안에 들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예. 어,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그렇죠.
아, 가장 먼저 이 단 평행봉. 어, 어제 연습할 때 살짝 실수가 있었었거든요.
네, 네 종목 중에 이 단 평행봉을 제일 조금 못해요. 네.
어.
네, 운동하네. 내가, 내가 불안해진다. <laughs>
그렇죠. 보는 입장이 더 긴장하거든요. 긴장이 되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다른 거 몰라도 이 단 평행봉 잘하면 더 칭찬을 많이 해줘요.
어, 어, 일어났어요. 아빠 일어났어요. 자, 이제 여기서, 여기서 이제 잘 잡아야 돼요. 어제 실수했었던 장면입니다. 여기서 잡아야 돼요.
오!
오, 잡았어요.
오.
잡았어. 아, 내심 안도하는 아빠. 그러네. 야, 오늘 성공했습니다. 실전에 강합니다.
네.
자, 이제 착지를 향해 달려갑니다. 착지가 중요해요. 여서정, 여서정, 여서정. 아,
오. 여서정 잘한 거 아닌가요?
네, 실수 없이 잘했어요.
착지.
음.
네네.
발이 많이 안 뛰어서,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어, 그래. 아, 잘한 거죠? 어, 잘했는데? 어, 예.
오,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어, 표정이 밝아요.
흡족해하고 있어요, 네.
예, 예. 아, 점수가 참 나와야 되는구나. 어, 십이 점 사오공.
네, 십이 점 사오공.
목표했던 점수 나왔습니다.
네, 네.
십.
아까 십이에서 십삼이었었잖아요.
네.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
오, 됐어, 됐어.
생각보다 많이 나왔다. <laughs> 예. 자, 평균대. 어, 가장 긴장하는 종목이라는데요.
음.
십이 점에서 십삼 점대 받아야 된다.
오, 어우, 전, 전 저것도 어려운데?
어. 그, 그냥 올라가래도
네.
어.
어렵구만.
평균대가 대회 때 가장 어려워요.
오. 어우.
네.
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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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요.
저러면 감점이 많이 돼요?
네. 일 점 영을 받는데 전체적인 연기 흐름도 그렇고 일 점 오에서 일 점 오 정도 감점을 받아요.
어. 어. 야, 이제 좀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릴 텐데요.
이제 막 끝까지 시-, 실수 없이 해야 돼요. 네.
아, 야. 그래, 그래도 잘했네.
긴장해서.
떨림이 안 멈춰.
만회는 못하죠. 이미 떨어졌으니까. 근데 중간에 떨어졌으니까 나머지 거를 잘해야겠다는 생각은 있죠.
자, 이제 도마입니다. 도마. 어, 근데, 야, 이거를.
서정아, 착지 탕탕 바로 해. 잡으려고 하지 말고.
아, 우리 이정식 감독님.
네.
자, 오 초 안에 승부가 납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오, 이제 제일
여서정 갑니다. 자, 여서정. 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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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오, 오.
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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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아, 실전에, 어, 실전에 엄청 강하네요.
예.
지, 지 기술 다 빼.
어, 기술 다 뺀 거예요?
네. 요번에 한 거는 그 유리첸코라는 기술이에요.
네.
저기에서 비틀기를 한 번만 했어요. 그러니까 얘한테는 가장 쉬운 난도.
어. 아. 그래요.
네.
어.
어, 예상은 못하겠지만 오 등 안엔 들었으면 좋겠어. 일단 실수를 했잖아요. 그리고 네, 기술을 다 하지도 않았고 난이도가 다 낮아서.
바로 결, 결과가 나오는 건 아니고
바로 결과 나오긴 해요.
빨리 결과가 나와요?
네.
먼저 왕. 어? 안녕 엄마.
기다리는. 어, 오셨네요.
어, 엄마가 왔습니다.
어머.
어.
안녕 엄마.
어, 고생했어. 에이구.
결과는?
결과 모르는데 감독 선생님 전화 주신다 그랬는데.
일본에 이어 동메달을 따냈습니다. 김인지와 한나정, 박지영 등 일곱 명을 번갈아 출전시킨 우리나라는.
아, 엄마의 모습입니다. 구십사 년, 구십사 년 히로시마 아시안 게임.
어머, 어머, 어머.
저걸 어디서 찾았어?
엄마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우리 김재현 감독님.
아, 몸은 좀 어때?
그냥 허리 좀 아프고.
응, 괜찮아? 응, 고생했어. 훈련 뭐 많이 하지도 못했는데 그 정도 하면 잘했지만 그래도 실수를 했네.
뭐야, 저 좋은 칭찬하시다 갑자기. <laughs> 뭐 위로도 아닌 것이.
이래서 안식처가 될 수 없는 거예요, <laughs> 엄마가.
위로요?
<laughs> 위로, 위로 겸 걱정 겸 엄마는 막 걱정했지. 너무 안 되면 또 보는 눈들이 많으니까. 그래도 잘했어. 응.
근, 그래서 언제 주시는데?
응? 이제 뭐 연락 오시겠지 뭐.
나한테 하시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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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연락한다 그랬어, 감독쌤이. 오랜만에 시합 뛰니까 어땠어?
온몸이 떨려서.
온몸이 떨렸어? 근데 평균대에서 좀 실수한 건 좀 아쉬웠어. 다 잘하고 평균대에서 흔들리고.
이 두 바퀴 반 딱 괜찮은데 딱 반 바퀴 도는 순간 어? 이랬어.
근데 원래는 처음에 세게 하고 마지막에 천천히 딱 돌아서 잡았어야 되는데 너무 세게 해가지고 좀 아쉬웠어, 턴이. 다른 거 다 딱딱 잘 잡고.
이미 끝났는데 뭐 아쉬워하면 어떡해.
음. 그래도 평균대 루틴 다 바꾸고 했는데 괜찮았어.
어, 유남기 아빠 저리 가란데 지금 보니까.
친구들은 뭐래?
그냥 잘했다고 하지.
잘했대 다? 음.
수고했다고 하지.
음. 대략 네가 생각할 때 몇 등 정도 된 것 같아?
칠 등.
칠 등?
내 표정 봐. <laughs>
그러면
마음에 안 들어요?
선발이 안 될 수도 있는데.
뭐 안 되면 뭐 어떡해. 안 되는 거지.
안 되는 거지? 응.
엄마가 할 말이 지금 많은데 많이 참고 계시는 거예요.
안 돼.
엄마가 그랬잖아. 안 되면 또 해서 들어가면 되지. 나한테 그랬잖아.
아, 그렇지. 그런데 이제 밖에 아니지.
말만 그런 거야?
그래도 근데 그래도 네가 다섯 명은 성, 성적순이니까 무조건 다섯 명 안에 들어야 그래도 떳떳하고 그래도 여섯 명인데 라고. 네가 기술을 다 빼긴 해도 실수만 안 했으면 진짜 무난한 무난하게 오 등 안에.
아, 여기 감독님 나오셨네, 여기.
십삼 점 삼 오고 팔인가?
응.
이십 점 구.
더하기를 해봐. 전화 다 전화 받아 전화 받아 막.
음, 서정아.
여보세요? 네, 선생님.
아, 고생했어.
네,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
어, 어, 결과 나오나 봐요.
네.
아, 허리는?
허리 좀 아프긴 한데 그래도 괜찮아요.
아, 결과는 궁금하지?
네.
웃, 웃으시는데?
아, 결과 나옵니다. 결과 나왔습니다. 오 등 안에 들어야 돼요. 여서정!
첫 대회 지금 첫 대회 치고는 잘했네. 대표 선발전은 사 위로 선발전 확정.
음.
저 사 위예요?
아, 사 위입니다.
오, 사 위?
사 위입니다.
아니, 실수했는데도 사 위야?
이야.
저 사 위예요?
잘했네.
잘했네요.
<laughs> 오 등 안에 들었어.
엄청 잘했어. 어, 어. 빠른 시간 내에 그래도 빨리 몸 잡아서 이만큼 한 것만 해도 뭐 대단한 거지. 일단 다음 주에 푹 쉬고, 어, 인천 준비 잘하고, 또 통화하자고.
네. 네. 네.
아, 고생 많이 했어.
네, 선생님도요.
어, 어.
네, 선생님도요.
얼마나 마음이 무거웠을까요?
축하해.
와.
<laughs>
와.
아, 자랑스럽네, 자랑스럽네.
오 등 안에 들었어. 응.
됐다. 좋다.
<laughs> 대타 좋다. 신념 감수, 신념 감수 좀, 응, 다행이지.
다행이다. 다행이다.
응. 짧은 시간에 다시 또 몸 잡고 하느라고 집 쉽지 않았을 텐데 고생했어.
음.
응? 지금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생각으로. 그치? 한번 안아보자 우리 이따.
엄마 너무 강하신데? <laughs>
고생했어.
네.
응.
고생했다, 나 자신.
나 자신이 고생했어.
네. 야.